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나를 사랑해주시고 인도해주시고 아버지 함께 하심으로 아버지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주님 아버지 함께 기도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시간이 온 하나님 인도하게 하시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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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대한민국의 아픈 영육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 건강한 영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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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막힌 거를 다 풀어주시옵소서. 주를 역사하여 오래를 쓰라리라리라리라리 대한민국 아픈 영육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 건강한 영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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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막힌 거를 다 풀어주시옵소서. 주를 역사하여 주시고 오래를 쓰라리라리라리라리 대한민국 아픈 영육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 건강한 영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레레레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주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만 의지합니다. 주여 예수와 버리겠수와 우리레스 살려리게서 사이즈로라리스처럼 버려버려 서로버려버려 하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 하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 하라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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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이 땅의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거룩한 믿음의 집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소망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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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하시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 하나님께서 좋은 것들을 채워주시고 아버지 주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맹세하는 아버지 하나님 주여를 위해서 오직 주님 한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믿음의 백성 되게 해주시어 간절히 기도하고 주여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사람 때문에 사람 때문에 사람 때문에 아버지를 위해서 오르게스 오레스라리레스라리 아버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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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레리리 세라리리 오레게스 아리게스 올레스라리라 아버지 우리 우리 소레레레레 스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생명의 구원의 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미션을 우리를 소리를 소리 아우리바비레 스라리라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생명의 구원의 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미션을 우리를 소리를 소리 아우리바비레 스라리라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아버지 주의 인도하는 말씀을 충만하게 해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의의 종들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행운으로 함께 주시옵소서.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하나님께서 맡기신 양들을 하나님의 인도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생명의 나를 아버지 하나님 목자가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오니 주로 예수 우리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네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알게 해주시옵소서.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하나님의 체제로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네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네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뵈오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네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아버지 아버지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예,
사랑의 주네 갈 길 인도하니
yes, yes, 아버지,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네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아버지, 아버지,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아버지, 아버지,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아버지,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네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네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아버지,
사랑의 주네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주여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말고 말고.
오시었네. 내 모든 죄.